가수 김호중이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. 김호중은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정규 이 집 클래식 앨범 파노라마의 더블 타이틀곡 약속 약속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오픈하며 컴백 카운트 다운에 돌입했다. 공개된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 속 김호중 은 울창한 숲에서 가만히 선 채 하늘을 응시하는 모습이 다. 여기에 아련한 눈빛과 함께 작은 봉투에서 열쇠를 떨어뜨리며 감성적인 무드를 더한 것은 물론 피아니스트 이루마의 모습까지 공개되며 약속, 약속에 대한 기 대감을 높였다. 특히 약속, 약속 뮤직비디오 티저 영 상에서는 약속, 약속 위 일부분이 최초 공개됐다. 대중이 마음을 보듬어주는 김호중의 깊은 보이스를 비롯해 성악가로서 울림이 느껴지는 가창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저격했다. 김호중의 파노라마는 총 십육 트랙으로 구성된 정규 이 집 클래식 앨범으로 인생의 주마등 속에 자 리한 연인, 친구, 팬들에게 전하는 김호중의 안부 인사를 담았다. 또한 이탈리아 정통 성악곡을 비롯해 발라드, 성향의 크로스오버, 트로트 듀엣의 라틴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담은 풍성한 앨범이다. 김호중이 군 소집 해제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클래식 정규 앨범인 만큼 전작에 이어 어떤 감성으로 대중들을 물들일지 뜨거운 기대가 모인다. 한편 김호중의 클래식 정규 이 집 파노라마는 이십칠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.